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야권의 국민공천 빅텐트. 그러니까 국민공천으로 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안철수 주도하면 충분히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권에서 국민공천 빅텐트를 쳐야 돼요. 그런데 국민의힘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국민의힘으로 들어가는 순간 윤석열도 그렇고 안철수도 그렇고 <laughs> 위험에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윤석열, 안철수가 손을 잡고 국민공천 빅텐트를 치세요. 그러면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현재 상황을 좀 보면은 네, 지금 윤석열, 안철수 my way 꼬이는 야권 빅텐트. 그러니까 이 빅텐트를 국민의힘 속에서 하려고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이제 윤석열이나 안철수가 좀 반감을 갖고 있는 거죠. 네, 이런 상황. 그리고 윤석열의 지금 국회 국민의힘 입당 거론하는 건 국민에 대한 예의 아니다. 네, 이렇게 선을 그었습니다. 네, 그리고 국민 말씀부터 경청하고, 윤석열 국민의힘 입당 보도에 선 그었다. 그러니까 국민 말씀부터 경청하고, 그러니까 윤석열 전 총장이 국민공천제로 가면 성공할 수 있어요. 국민공천 빅텐트를 쳐야 됩니다. 빅텐트를 쳐서 일로 다 들어와라. 니네 국민의힘 후보 누구 있어요? 거기 뭐 유승민, 뭐 홍준표, 니네 다 들어와. 여기 들어오고 우리는 국민공천한다. 국민공천. 그래서 국민공천을 가장 많이 받은 사람이 야권 후보가 되는 그 카드를 던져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 국민 말씀부터 경청한다라는 이러한 발언, 그리고 국민의힘 입당에 대해서도 좀 선을 긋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 국민주권주의를, 대한민국 헌법 정신을 잘 수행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김종인은 검사 대통령 없다. 네, 치고받는 윤석열 배제론. 네, 이렇게 나오죠. 뭐 저도 개인적으로는 검사가 정치하면 안 된다라는 입장이에요. 판사, 검사들이 변호사 개업도 하면 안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근데 국민들이 지금 현재 그 정권 교체를 너무 바라고 있어요, 국민들이. 네, 그래서 국민들이 지금 가장 원하고 또 가장 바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아는 것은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김종인은 국민의힘 당원 자격으로 도울 거다. 이 당원이 돼서 이제 마지막 카드를 던지려고 하는 거예요. 김종인과 양정철은 대한민국의 정치 기술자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양정철하고 지금 김종인에 대해서는 계속 제가 분석을 하고 있고 그리고 동향을 파악하고 있어요. 그래서 김종인이 갑자기 당원 자격으로 들어가겠다, 이런 얘기는 이제 본격적으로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김종인이 내각제를 계속 외쳤죠. 내각제. 네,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 안에서도 내각제를 외치는 그런 사람들이 꽤 있어요. 꽤 있고, 이러한 정황이기 때문에 김종인이 이제 국민의힘에 들어와서 자신이 충분히 뭔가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안철수는 불출마해야, 그러니까 안철수하고 지금 김종인이 윤석열을 배제하려고 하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안철수도 국민의힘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도리어 윤석열하고 손을 잡고 빅텐트를 치는 겁니다. 우리가 국민공천 빅텐트를 칠 테니 다 들어와라. 너희들도 들어오고, 그래서 국민공천 받은 후보가 대통령 후보 나가는 거로 하자. 네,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나가면 돼요. 그렇게 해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충분히. 그래서 윤석열 전 총장이 충분히 뚫고 나갈 수 있고, 그리고 새로운 역사를 쓸 수가 있어요. 새로운 정치의 역사를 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철수 후보라든지 그리고 윤석열 전 총장은 빅텐트를 국민공천으로 빅텐트를 쳐라. 네, 그리고 야권에서 참여할 사람들은 다 참여해라. 문호를 열어두는 겁니다. 네, 그리고 나서 국민공천자와 그리고 정당 공천자의 대결로 가야 된다. 예, 이 얘기를 정말 그 안철수 측 그리고 윤석열 측 쪽으로 계속 보낼 겁니다. 그래서 안철수 후보와 그리고 윤석열 전 총장이 꼭 이 이야기를 검토했으면 좋겠어요. 검토하고 이쪽 방향으로 계속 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안철수 그 국민의당 입장도 국민의힘이 저렇게 나오면은 그냥 선을 그어버리는 게 낫습니다. 세게 나가는 게 나아요. 더 세게 나가고 안철수 대표는 빅텐트를 치자 이렇게 외치세요. 네, 그래서 윤석열과 함께 야권 빅텐트 치자. 국민의힘 니네들도 들어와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니네들도 들어와. 그래서 니네 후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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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여해 해가지고 거기서 국민공천하자. 우리 국민공천. 예, 그래서 당원 공천하지 마.
당원 공천 안에 국민공천하겠다. 그래서 국민공천 100% 국민공천으로 하여 국민이 지지하는 후보를 우리 야권 단일 후보로 내세우겠다. 국민공천. 그래서 국민공천자와 정당공천자의 대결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반드시 새로운 역사를 대한민국에 쓸 수 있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지금 안철수 대표나 윤석열 전 총장이 지금 내 갈 길을 가겠다라는 입장인데 충분히 그 길로 가야 한다. 그리고 빅텐트를 국민공천으로 쳐라. 이 부분을 꼭 경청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